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이단, 멸망하게 할 이단이라고 하는 어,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 뭐 예배 시작 전 말씀드렸다시피 이단 경계 주일입니다. 성도들을 미혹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이단들에 대해서 성도들이 바르게 서가도록 네, 우리 총회가 속한 모든 교회들이 함께 지켜나가는 그런 어, 이단 경계 주일입니다. 오늘날 이단들이 참 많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통일교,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 구원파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런데 이, 이런 이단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또 돈이 많다는 거예요. 어, 그들이 어떻게 돈을 많이 이렇게 모았는지, 재산을 긁어 모았는지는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뭐 우리가 짐작가는 바들은 많이 있죠. 어, 또 그들이 뭐 그런 돈을 가지고 사업도 하고요. 또 건물도 짓기도 하고, 또 그렇게 돈이 있다 보니 어, 큰 건물을 요-, 뭐 원해서 기성교회들이 건축을 하고 잘 은행에 갚지를 못할 때에 경매에 나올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할 때 보면 이단들이 대부분 그 교회를 사가는 모습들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보게 되어집니다. 또 그것도 모자라서 그들은 정치권에 은밀히 줄을 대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때에도 어떤 대선 후보가 신천지와 연결되었다라고 보도된 바도 있었죠. 이단들은 한마디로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어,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도 이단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읽은 성경 베드로후서는 베드로 사도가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단은 무엇인가? 사도 베드로는 본문에서 이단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멸망하게 할 이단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이단은 믿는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보통의 사람들까지도 결국은 멸망시키는 집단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단에 빠지면 한결같은 모습이 뭐냐면 패가망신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들은 재산을 다 빼앗기고 이혼당하고 교주에게 착취당하고 그리고 여성들은 성적인 노리개까지 되로 많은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이단에 대해서 잘 알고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멸망하게 할 이단은 어떤 것을 주장하는가, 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가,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먼저는 사신주를 부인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사신주를 부인하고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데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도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단은 적그리스도, 즉 주님을 대항하고 반대하면서 믿는 성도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미혹하려고 하는 이 복음의 대적자들입니다. 이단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이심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믿는 성도들도 그것을 부인하게끔 갖은 수단과 술책들을 사용합니다. 그것이 가장 큰 특징이겠죠. 요즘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신천지를 한번 보세요. 신천지는 예수님 자리에 이만희라고 하는 늙어서 오늘 내일 하는 교주를 올려놓았습니다. 신천지에서는 이만희가 구주고 이만희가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이단 무리는 이만희에게 재산도 바치고 집도 바치고 심지어 여성들은 몸까지 바치는 이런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안산, 안산홍 증인회, 하나님의 교회라고 들어보셨죠. 그 하나님의 교회는 뭐 안산홍은 이미 뭐 예전에 죽었고요. 그리고 그의 부인이었던 장길자라고 하는 그 여성이 뭐 이제 최고의 자리에 있는데 뭐 어머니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이들도 이미 죽은 안산홍을 뭐 예수님처럼 떠받들고 있습니다. 사실 자료들을 살펴보면 안산홍은 스스로 자기가 메시아다, 자기가 하나님이다라고 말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사후에 그렇게 지금 하나님의 교회가 만들어 놓고 어머님 하나님을 지금 섬기게끔 하고 있는 모습들도 보곤 합니다. 이렇게 이단은 예나 지금이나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심을 부인하는 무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고백하는 믿음 안에서 바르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또 우리는 베드로처럼 우리들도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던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윤리적으로 타락한 이단의 모습을 봅니다. 이 절에 보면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호색은 한마디로 간음, 음란입니다. 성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인데 예나 지금이나 이단은 가장 먼저 교리적으로 타락해 있고요. 두 번째로 윤리적으로 타락합니다. 교리가 무너지면 말씀이 무너지고 그리고 윤리와 도덕이 자연스럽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나라의 이단들을 보세요. 이단들은 하나같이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그런 집단입니다. 통일교는 교주인 문선명과 잠을 자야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소위 피가름이라고 하는 교리죠.
모든 이단들이 이렇게 성적으로 타락하고 문란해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주 단순한 이유가 있는데 어둠의 영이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어둠의 영, 음란한 마귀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어둠에 속하도록, 거짓말을 하도록, 그리고 음란하도록 우리를 어, 속이고 우리를 조종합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면 지속적으로 어두워지고 음란하고 음침하고 그리고 결국은 거짓의 영이요 멸망의 영을 따라서 우리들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이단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참된 교회, 정통 교회는 성령의 능력 아래에 있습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고 능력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어둡고 더러운 생활에서 벗어나서 빛의 자녀로 살게 되어집니다. 빛과 어둠은 절대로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 진리 가운데 거하도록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이단들의 특징이 뭐냐면 경제적 착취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단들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교묘하게 지어낸 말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을 착취하고 이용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통일교일 거예요. 통일교는 엄청난 재산을 모았습니다. 성경을 교묘하게 왜곡해서 그럴듯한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재산을 바치고 또 모든 것들을 어, 교단에 내어놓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고 구원받는 통로인 것처럼 교묘하게 속이니까 또 그렇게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겠죠. 우리가 경계해야 될 이단 가운데에 어, 특별히 오늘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최근에 어, 더 민감하게 다가오는 주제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동성애 관련한 부분입니다. 퀴어 신학이라고 하는 건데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이런 사람들을 옹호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뭐 남성, 여성 또는 동성애자, 이성애자라고 하는 이분법적인 성 정체성으로 어, 다가가고 대체로 수용합니다. 그런데 이런 어, 뭐 동성애자들을 옹호하는 신학자들 말고 소위 퀴어 신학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정된 성 정체성 자체를 부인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성은 고정적 정체성이 아니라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퀴어 신학이라고 하는 말에서 퀴어라고 하는 용어는 낯설고 이상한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도 이 퀴어 신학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성행하기 시작한 동성애 옹호 신학으로부터 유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퀴어 신학은 동성애를 비롯한 성소수자들의 논리에 비판적이었던 기독교 정통신학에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퀴어 신학의 문제점을 크게 두 가지로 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성경의 규범적 권위를 무시하고요, 자의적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산물이에요. 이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비난하고 정죄하는 구절은 고대 근동 지방의 시대적, 지역적, 종교, 문화적 편견을 반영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동성애자 성소수자들을 대변하기 위한 주석서를 또 따로 만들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몇 가지의 어떤 그런 해석들이 있어요. 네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이 이분법적 도식으로 바라보는 것은 가부장적인 해석이다라고 하는 입장이고요. 두 번째는 소돔과 기브아 주민들의 죄는 동성애 자체가 아니라 타인에 대한 불친절과 원치 않는 성행위를 강요한 성폭력 미수행위였다. 세 번째, 레위기의 제사법이 신약의 시대에 폐기된 것처럼 동성애를 금하는 율법 역시 더는 효력을 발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네 번째, 바울의 동성애 금지는 동성애 자체의 금지가 아니라 성인 남성이 소년을 대상으로 한 착취적 형태의 동성애 금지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네 가지의 큰 사건들이 있잖아요. 예, 소돔과 고모라 사건, 레위기의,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오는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나눴던 레위기 십팔 장에 나와 있는 이 거룩에 관한 말씀들, 그리고, 어, 또 그 바울의 이 동성애 금지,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동성애 관련해서 성경에 많이 언급되지는 않지만 이것이 대표적인 것들이란 말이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가 우리에게 대단한, 어, 주의를 요하는 작업입니다. 이 동성애 관련된 부분들은 어, 단순하게 그냥 단편적으로 이 칼로 무를 자르듯이 잘라낼 수 없는 그러한, 어, 시대적 요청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어, 뭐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어, 우리 함께 이런 말씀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이 부분을 함께 서로 나누고, 그리고 우리가 동성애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동성애와 동성 성행위는 분명히 분리되어야 되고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꼭 기억하면서 이러한 내용들을 나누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상대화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소수자를 옹호하는 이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성적 정체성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의지적이라기보다는 타고난 유전적인 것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들은 동성애적인 성향을 타고났기 때문에 동성애는 그들에게 자연스러운 것이며 따라서 이러한 그들의 선택과 행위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일면 타당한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무조건 정지할 수만은 없는 것이 지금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는 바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몸은 여잔데 그 안에는 염색체가 남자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보통으로 보면 남, 여자이지만 염색체 자체가 남자여가지고 어, 남자의 성향을 그대로 타고나고 있고, 그리고 속사람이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를 좋아하는 이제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몸은 여자예요. 이런 사람들도 있고, 자기 몸 자체가 남자와 여자의 두 가지의 어떤 성을 다 가지고 외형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현대 사회 속에서는 이제 염색체나 아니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많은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성경적으로 그들을 바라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깊은 이제 고민이 이제 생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과거에 알 수 없었던 그런 시대에는 그냥 눈으로 보여지면 남자고 여자고 이렇게 보았지만 지금은 꼭 그렇게만은 볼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시대적 요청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제 나중에 함께 성경 공부를 하면서 깊은 대화를 좀 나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퀴어 신학자들이나 동성애에 관심을 갖는 신학자들이 공언한 바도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성소수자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 그리고 그들에 대한 인권과 자유에 대한 그러한 열정이 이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사회적으로 소외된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어, 사랑으로 몸소 품으셨고 섬기셨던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들도 그들에 대한 이 사랑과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동성애는 죄지만 동성애자는 사랑합니다. 이 말 자체가 정죄의 언어거든요. 이 말을 안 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꼭 그 말을 해요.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사랑하겠다. 이거죠. 그런데 그 말하는 것 자체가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고 미워하고 분리시키겠다. 안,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저변에 깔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말 자체를 안 해야 돼요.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사랑해야 되기 때문에 동성애는 미워하지만 동성애자는 우리가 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 자체를 우리가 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여튼 이런 부분들까지 나중에 우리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이런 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단 사상들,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이제 우리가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되어지는 이런 퀴어 신학 혹은 동성애에 관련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지만이 그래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수많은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속이려 하고 있고 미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단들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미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이단들이 예전에 뭐 아파트 문을 두드릴 때 모든 집들을 두드렸나요? 제 경험으로 보면 안 그래요. 기독교인 교회 교패가 붙어있는 집들만 두들겨요. 희한하죠. 교인들만 두들겨요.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고 하여튼 그랬어요. 어, 뭐 최근에 뭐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그런 이단들이 와가지고 어, 두들겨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잘 모르겠어요. 뭐 최근에는 그러지 않는데 예전에 보면은 그랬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단들이 얼마만큼 교묘하고 그리고 이 법망을 피해가고 있고 또 정치권과 결탁이 되어져서 그들이 얼마만큼 지금 교활한 수법으로 어, 하여튼 법을 피해가면서 지금 지속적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지 그런 모습들도 봅니다. 신천지가 대규모 집회를 하면서 씨비에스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 금년의 일이에요. 뭐 이런 일들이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어요. 이단 사상들이 기독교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고는 이때에 우리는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우리는 자라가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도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단들이 예수님이나 성경을 겉으로 내세우지만 그들이 깊이 있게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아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하고 싶은 말만 해요. 그것만을 공부하고 외워왔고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깊이 알고 있고 그리고 성경을 제대로 안다면 그들과 얼마든지 맞설 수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우리가 성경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들이 이야기를 하면은 아, 그런가? 이렇게 하고 거기에 이제 넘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신앙생활을 그냥 맹탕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단에 정말 안 넘어가요. 왜냐하면 맹탕이니까. 그런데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성경을 진짜 알아보려고 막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홀딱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런 갈망이 있으니까 그래요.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니까 이단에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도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단에 가서 우리가 어, 배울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을 바르게 우리가 알아가야 될 터인데, 본인 스스로 성경을 알아가려고 하는 그런 의지적 노력이 필요하고요. 또한 교회에서도 이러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쌓고 그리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마땅히 또한 충분히 그 이단의 세력들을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만큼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늘 체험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삶 속에 우리가 거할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젖어들게 되어지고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또한 이 말씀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기에 더 말씀에 우리가 정진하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기에 또 발견할 수 있기에 우리에게 또한 여전히 지금도 말씀하고 있기에 이 말씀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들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유일한 길은 성경밖에 없어요. 묵상한다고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고 생각한다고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아는 유일한 길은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깊이 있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구원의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 또한 그 예수님과 더불어 이 성경에 기록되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부지런히 읽고 또한 공부하고 암송하는 일, 배우는 일에 힘을 쏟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단에 대항할 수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라가야 됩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늘 우리 주님의 은혜와 또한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